열두 마리의 말들 출발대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서울 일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삼 세 마들의 경주입니다. 서울 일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베스트 콜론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. 안쪽에서 선두 자리 차지하는 말 칠 번 킹다이아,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유쾌한 사랑까지 따라붙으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, 칠 번 킹다이아를 필두로 바깥쪽 반마신차 이 위는 팔 번 베스트 클론, 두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. 이 마신 뒤쪽 삼, 사 위에 십일 번 유쾌한 사랑과 안쪽 일 번 테마 탄생 두 마리 삼, 사 위로 오 위부터 삼 번 황후 최강, 그리고 바깥쪽 십 번 샤프 선샤인이 바깥쪽 육 위입니다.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고, 그 뒤쪽에서 중위권에서는 십이 번 원더풀 폭스와 이 번 네버어게인 뒤쪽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에서 직선주로로 이동하는 모습입니다. 칠 번 킹다이아 선두 지켰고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베스트 콜론과 안쪽에 일 번 테마탄생 두 마리가 선두인 칠 번 킹다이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선두 칠 번 킹다이아와의 거리차를 좁히는 안쪽과 바깥쪽에 두 마리 말들 이 마신차까지 거리차 벌리나가는 칠 번 킹다이아입니다. 막판 여유가 있는 칠 번 킹다이아입니다. 이제 결승전방 백오십 미터 지점 칠 번 킹다이아 거리차 삼 마신 사 마신차까지 벌립니다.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크게 벌리는 칠 번 킹다이아 단독 선두. 이번 경주 서울의 일 경주 칠 번 킹다이아 선두에 그 뒤를 일 번 테마탄생과 십일 번 유쾌한 사랑까지 칠 번 킹다이아와 일 번 테마탄생, 그리고 거리 크지 않았던 십일 번 유쾌한 사랑이 삼 위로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일 경주였습니다. 이번 경주 세 번의 주행심사 끝에 데뷔전에 나섰던 칠 번 킹다이아가